나왔나? 아유, 그게 아, 근데 이분은 누구신가?
아이고, 선생님.
아, 자네 이모님이신가?
이모는 아니고.
애기 엄마. 저 새끼 애기 엄마.
야, 그게 무슨 소리야? 아, 무기 엄마라고? 아유, 어머니 안녕하세요. 아, 이런 데서 뵙네요. 아, 참.
이 아줌마 뱃속에 저 자식 애 들었다고. 내가 주는 용돈으로 이 아줌마, 이 아줌마 열무밥집에서 노래 열무도 먹고 백반을 먹다가 막, 어? 아, 막 열무를. 야.
너 말 똑바로 못해! 씨!